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정말 맛있었어. 어라? 야, 너 너무 많이 남긴 거 아니야?
어? 오늘은 입맛이 좀 없어서.
어? 괜찮은 거야?
음, 괜찮아.
아, 다음 수업은 생물이었던가? 아, 벌써부터 졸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리네. 아, 근데 수행평가 빵점 맞으면 어쩐다. 그래서 말인데 넌 수학 잘하지? 괜찮다면 다음번에 수학 가르쳐줄...
하세,
어? 왜?
더 이상 나한테 말 걸지 말아줘.
어, 어째서? 나 뭐 잘못했어? 왜 갑자기 그러는...
맨 처음부터 말했잖아. 난 친구 같은 거 사귀면 안 된다고. 그러니까 전부 없던 일로 하고 싶어. 나도 전부 잊을 테니까.
무리야. 잊으라니 어떻게 그런 말을 해. 너도 무리지?
잊을 거라고! 사실 난 즐거웠던 기억이 월요일만 되면 모두 사라져버려. 즐거웠던 기억뿐만이 아니야. 사이가 좋았던 사람이라든지 좀 더 같이 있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과의 기억이 일주일마다 전부 리셋돼버려. 가족은 예외지만. 그래서 난 친구와의 기억이 하나도 없어.
뭐야 그게. 그치만 괜찮아. 우리 아직 친구 아니잖아. <laughs> 그렇다면.
하지만 이것만큼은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. 너와의 기억도 다 사라져버리고 말 거야.
음, 그건 못 믿겠어.